한류의 중심 게임 콘텐츠. 신성장 동력 가상 증강현실. 트렌드 리더 영화 영상 콘텐츠. 삶의 쉼터 책과 음악. 4차 산업혁명의 핵심 빅데이터는 물론 아이디어에서 창작으로, 창업에서 세계 시장으로, 콘텐츠, 사람, 기술 융합을 통해 미래 가치를 창출하는 선도기관, 바로 경기콘텐츠진흥원입니다. 대한민국 게임 수도, 이제 경기도입니다. 게임 스타트업을 지원합니다. 아이디어 발굴에서 유통까지 경기 글로벌 게임센터가 있습니다. 수도권 최대의 게임쇼 플레이 엑스포와 다양한 글로벌 진출 프로그램이 함께합니다. 현실로 다가온 가상 증강현실의 시대, 하이테크 기반 콘텐츠를 육성합니다. 세계적인 글로벌 파트너와 함께 가상 증강현실 스타트업이 성장합니다. 미래산업도 경기도가 가장 먼저 앞서갑니다. 다양성 영화부터 1인 크리에이터 육성까지 영화 영상 산업을 육성합니다. 촬영 지원은 물론 다양성 영화의 가치를 확대하고 찾아가는 문화복지를 실현합니다. 뉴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1인 크리에이터를 양성합니다. 뮤지션 발굴과 제작, 홍보를 지원합니다. 음악 산업의 기초를 다집니다. 인디 뮤지션의 끼와 꿈, 오디션 인디스땅스 무대에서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 경기도 31개 시군과 함께 음악도시 경기도를 만들어 나갑니다. 책의 향기가 있는 경기도, 독서 문화와 출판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생활 속 작가와 우수도서를 발굴하고 동네 서점을 지원합니다. 이제 동네 서점은 모두가 소통하는 지역의 문화 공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4차 산업혁명, 빅데이터로 선도합니다. 빅데이터 스타트업을 선발하고 사업화를 지원합니다. 새로운 경기도, 빅데이터로 만들어 나갑니다. 스타트업이 모이는 곳 경기문화창조허브, 권역별 콘텐츠 클러스터를 운영합니다. 가까운 경기문화창조허브에서 언제나 그리고 누구나 콘텐츠 창업의 꿈을 키울 수 있습니다. 창업의 기초부터 세계로 나가는 방법까지 경기문화창조허브는 스타트업의 성장에 발맞춘 전문 프로그램 G스타트를 운영합니다.
생각하고 만들고 함께할 수 있는 모든 공간, 펀드, 특례보증을 통한 자금 지원까지 경기콘텐츠진흥원이 있습니다. 진흥원은 2018년도 한 해 동안 창업과 일자리를 더 많이 늘리고 스타트업 지원과 클러스터 이용자 수도 크게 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외로 더 많이 진출했습니다. 참여와 체험으로 함께 누리는 콘텐츠 세상을 넓혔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시작을, 누군가에게는 꿈을, 누군가에게는 성장할 수 있는 행복한 미래를 만나고 참여와 소통으로 꿈을 실현하는 곳. 콘텐츠 퍼스트. 경기콘텐츠진흥원이 함께합니다.